안녕하세요, 교현트럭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대형 화물차 세미오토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량은 2022년식 타타대우 프리마 차량이고요. 출고될 때 변속기는 10단 high-low 변속기로 출고되었고, 차주분께서 세미오토 장치를 장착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클러치 쪽에 세미오토 장치가 장착되어 있고, 기어봉 바로 옆쪽으로는 세미오토 작동 on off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파란색 버튼은 클러치를 대신해줄 버튼입니다. 계기판은 일반 스틱 차량과 동일하게 나오고요. 세미오토 출발 방법은 스틱 차량과 동일하게 브레이크를 밟고 사이드를 풀어줍니다. 이어서 세미오토 작동 버튼 on, 클러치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파란 버튼을 누른 상태로 1단 브레이크를 떼게 되면 차량이 출발하게 됩니다. 이어서 변속이 필요할 때는 파란 버튼을 누른 후 2단 클러치를 밟지 않은 상태로 차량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변속이 필요할 때는 파란 버튼을 누른 후 3단 정차할 때는 클러치 버튼을 파란색을 누른 후 중립, 브레이크. 이상 대형 화물차 세미오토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욱 궁금하신 점이나 설명이 좀 부족했던 부분은 상단에 있는 교현트럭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